제 괴로움은 어디서 끊어야 합니까?
마음은 어둠을 붙들고 눈은 바깥을 찾습니다.
고통을 만든 매듭을 먼저 보아야 한다.
저는 제 안을 볼 용기가 부족합니다.
등불의 흔들림이 그의 공포를 비춥니다.
몸과 느낌, 인식과 의도, 알아차림이 모여 나라고 부른다.
저는 그 다섯을 나 자신이라 믿어왔습니다. 몸의 통증, 기분의 파도, 생각의 소음에 묶여 있습니다.
묶인 곳을 보되 묶은 자가 누구인지 살펴보라. 한 호흡 멈추고 안으로 비추어 보라.
네, 지금 멈추겠습니다.
들숨과 날숨 사이 칠흑이 얇아집니다. 등불이 번쩍 허공에 먼지들이 흐르듯 사라집니다.
방금 실체가 비껴나간 듯 했습니다.
오온을 비추어 모두 공함을 보라. 붙잡을 자도 붙잡힐 것도 본래 없다.
말끝에 공기가 맑아집니다.
몸이 가볍고 느낌은 흐르고 생각은 머물지 않습니다.
본래의 투명함을 보았구나.
등불빛이 벽화에 잔잔히 퍼집니다.
괴로움은 끊는 것이 아니라 비출 때 사라지는군요.
그렇다. 비춤은 끊음보다 먼저이니라.
저는 지금 제 안의 다섯 무더기를 부드럽게 비춥니다. 저는 집착을 놓고 고요로 돌아갑니다.
오늘도 마음을 비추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구독과 댓글이 다음 수행을 밝힙니다. 등불 하나, 바람 하나, 사원은 고요 속에 숨 쉽니다.